제다이 이야기가 국내에는 결국 제때 들어오지 않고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2주 늦게 공개되었습니다. 아예 스타워즈 컨텐츠의 2주 delay는 계속 감안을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아무튼 1화는 7월에 이미 후기를 올려서 숙제를 하나 미리 끝냈으니 오늘은 바로 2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소카 이야기로 시작한 시리즈는 돌연 두쿠 3부작 이야기로 다음 화를 이어나갑니다. 콰이곤 진과 함께 외곽 은하의 어느 행성으로 임무를 떠난 두쿠. 행성은 탐욕스러운 다곤의 의원의 욕심으로 다 무너져가던 상황이었고 아예 조금이라도 저항하고자 마을 주민들은 의원의 아들을 납치해다가 감금합니다. 두쿠와 콰이곤 사제는 이 사건을 조사하고자 했던 것이었죠. 두 사람은 마을 주민들이 가둬둔 의원의 아들을 만나지만 정작 감금당한 아들도 주민들의 고충을 이해하고 도리어 자신의 아버지가 어째서 이들을 등한시했는지 궁금해할 뿐입니다. 마침내 현장에 아들을 되찾으러 도착한 다곤의 의원. 하지만 그는 마을 주민들이 왜 그런 짓을 했는지 묻지도 않고 마을을 잔해로 만들어버릴 심산으로 총구를 겨눕니다. 제다이 이야기 2화이자 두쿠 이야기의 첫 에피소드는 기존의 두쿠 백작을 다룬 작품들에 비해서 크게 새로운 이야기를 하고 있진 않습니다. 두쿠라는 제다이, 두쿠라는 사람이 어떤 인물이고 어쩌다 그런 사람이 되었는지를 영화 클론의 습격과 TV 애니메이션인 클론전쟁 시리즈 이후로 영상 매체에서 오랜만에 다룬다는 것에 의의가 있었죠. 이번 에피소드는 제다이 이야기가 다루는 두쿠 3부작의 첫 에피소드로서 프롤로그의 역할을 했습니다. 두쿠는 아주 어릴 적부터 막강한 힘과 뛰어난 재능을 가진 훌륭한 제다이였습니다. 그렇기에 이룰 수 있는 것이 많았고 그만큼 긍정적인 의미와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욕심도 많았고 힘 있는 자들이 왜 자신처럼 이타적으로 행동하지 않는지 답답해했습니다. 두쿠는 어린 파다완이던 시절부터 부패해가던 황혼기의 공화국이 자신들의 욕심만 챙기고 사람들을 지키려 들지 않자 행동하지 않는 시스템, 제다이가 포스가 아닌 평의회에 묶인 시스템이 잘못되었다고 역설했습니다. 이번 화는 그 연장선상에서 부패한 공화국 의회의 다곤의 의원을 두쿠가 거의 죽이려 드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두쿠가 제다이이던 시절부터 공화국의 시스템에 불만을 갖고 있었음을 그의 의도 자체는 정말 순수하게 은하계 평화와 질서를 위한 것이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런 정말 이타적인 생각도 어떻게 타락할 수 있는지 그 씨앗을 보여주죠. 마치 아나킨 스카이워커처럼 말입니다. 콰이곤의 대사처럼 두쿠는 직접 행동하는 사람이지만 이 당시만 하더라도 콰이곤으로 대변되는 제다이식 방식도 계속 존중하는 모습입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건 두쿠가 다곤의 의원에게 굉장히 감정적으로 반응한 것이 비단 거시적인 이유뿐만이 아니라 개인적인 이유 때문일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오디오 드라마인 두쿠 사라진 제다이에 의하면 두쿠는 어릴 적에 자신의 아버지인 고라 백작에게 포스 감응자란 이유로 사실상 버려지듯 제다이가 된 인물입니다. 가족과 연이 끊긴 줄 알았던 두쿠는 자신의 여동생을 통해서 우연히 다시 세레노의 가족과 연결이 되었고 기사단의 방식에 반하는 방식이지만 몰래 여동생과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동생을 통해서 어머니의 사망 소식을 들은 두쿠는 어김없이 몰래 세레노의 무덤 행성인 만테로로 향합니다. 두쿠는 조용히 어머니를 추모하고 돌아오려고 했지만 세레노의 통치자인 고라 백작의 문제투성이인 통치 방식에 시민들이 못 살겠다며 폭동을 일으키자 백작이 전투 드로이드들을 풀어서 시민들을 무차별적으로 진압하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당시 어머니의 장례식을 위해서 행성에 있었던 고라의 아들 두쿠는 그 광경에 분노하여 직접 현장 수습에 나섰죠. 당시 20살이던 두쿠는 아마도 이 행성의 의원 부자를 보면서 자기 자신과 아버지인 고라 백작을 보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화에서 콰이곤 이야기도 조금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두쿠의 두 번째 파다완인 콰이곤은 재미있게도 이번 이야기에서 파다완 braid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최근 고공화국 프랜차이즈에서는 제자의 braid 착용 여부를 스승들의 재량에 맡겼다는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아마도 고공화국 말기의 제다이인 두쿠는 콰이곤에게 딱히 braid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나 봅니다. 아마 원칙주의자인 오비완은 콰이곤이 안 해도 된다고 했어도 자기가 알아서 braid를 착용했겠죠. 이런 디테일들은 재밌었습니다. 요다라인 제다이 사제지간 특유의 재미난 관계도는 짧은 순간이었음에도 두쿠와 콰이곤 이야기에서 매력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콰이곤 진이 가진 죽어도 평의회 명령을 듣지 않는 성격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또 그런 성격의 스승님을 둔 오비완이 얼마나 괴로웠을지를 상상하면 재미있습니다. 콰이곤과 오비완, 그리고 약간의 두쿠 이야기가 들어있는 클라우디아 그레이의 스승과 제자 소설에서 재미있게 읽었던 포인트들이라 영상화된 이야기로 다시 보니 또 그만의 맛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잘한 요소들도 몇 가지 살펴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디자인의 거대한 드로이드도 귀여웠고 그냥 애초에 아예 숨길 생각이 없는 비주얼로 등장한 진짜 개도 웃겼습니다. 젊은 두쿠 백작의 모델링은 처음에는 굉장히 이질적으로 느껴지기만 했지만 크리스토퍼 리의 젊은 시절 얼굴과 썩 닮았다는 점에서 점차 익숙해졌던 것 같습니다. 반면 아쉬운 디테일들도 있었습니다. 두쿠 백작이 입고 있는 망토가 바로 그런 요소였는데요. 두쿠의 망토는 세레노의 전통 망토로 그가 제다이 기사단을 나서서 제다이 두쿠가 아닌 두쿠 백작으로 세레노의 백작이라는 정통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두른 망토를 갑자기 제다이 시절에도 입고 있다는 설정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두쿠라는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기대치가 높았는데요. 다음 에피소드에 비해서는 두쿠를 잘 묘사해 주어서 기뻤던 것 같습니다. 제다이 이야기 리뷰는 다음 3화에서 계속됩니다.